최근 들어 여러분들의 다람쥐가 이상 행동을 보이지 않았나요? 예를 들자면 밥을 줄 때나 청소를 할 때 갑자기 공격을 한다든지, 케이지 내에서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나 먹이를 향한 좀 과한 집착이나 급하게 밥을 먹는다든지 식욕이 굉장히 증가를 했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모습들이 있을 건데요. 평소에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는데 갑자기 최근 들어서 우리 다람쥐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계실 겁니다. 자, 그럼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겨울 준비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오늘은 겨울나기를 준비하는 다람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다람쥐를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본 이야기 들어가기 앞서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직 가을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겨울나기를 준비한다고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건 아마 최근에 일본으로 분 태풍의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바람이 많이 불면서 갑자기 기온이 낮아지고 그로 인해서 우리 다람쥐들이 춥다고 느꼈을 겁니다. 지금처럼 우리 해솔이와 다람쥐가 아직 해가 떠 있는데 일찍 잠에 든다든지, 아니면 이전 영상처럼 먹이를 줄 때 혹은 청소를 할 때 공격을 한다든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바람이 조금 잠잠해지고 다시 온도가 조금 높아진다면 우리 다람쥐들이 온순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갑자기 추워진 이 날씨에 우리 다람쥐들이 좀 놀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벌써 겨울이 오는 거야? 나 아직 준비 안 했는데? 이렇게 다급해질수록 다람쥐가 더 사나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럴 때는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방법이 있다면 최대한 외풍을 막아주고 방을 따뜻하게 해줘서 아직 가을이다 라고 알려주는 게 조금 더 다람쥐에겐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방이 따뜻해진다고 해서 가을이 오지 않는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겨울잠을 자지 않는 게 다람쥐에게 과연 좋은 걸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호르몬적으로 겨울임을 인식하고 다람쥐가 사계절에 맞는 자연환경 그대로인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게 가장 다람쥐의 건강을 위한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든 영상 중에 다람쥐의 겨울나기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서는 겨울잠을 자는 다람쥐가 있고 겨울잠을 자지 않는 다람쥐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에 대해서 그 당시 때는 몰랐었는데 다람쥐에 대한 책들을 읽다 보니까 그에 대한 해답이 나왔어요. 과연 겨울잠을 자는 다람쥐와 겨울잠을 자지 않는 다람쥐의 차이는 뭘까? 중부지방에는 겨울에 영하권으로 많이 내려가죠. 이런 추운 지방에 사는 다람쥐들은 겨울잠을 자고요. 남부지방에는 1년 내내 눈이 오지 않는 곳도 있죠. 이런 남부지방에 사는 다람쥐들은 겨울잠을 자지 않고 겨울에도 음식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다람쥐들의 모습이 포착되곤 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일본 같은 경우는 다람쥐에 대한 정보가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 다람쥐들을 뭐 공원이나 뭐 산속에 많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나라의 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노력을 했다는데 다 실패를 하고 다람쥐들이 도망을 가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본에서 북쪽에 위치한 지역은 굉장히 춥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다람쥐들이 겨울잠을 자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과거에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다람쥐들을 수입하거나 아니면 뭐 선물로 받아가지고 일본으로 많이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그런 다람쥐들이 이제 일본 가정집에서 탈출을 하는 일이 벌어지죠. 이 탈출한 다람쥐들이 말썽을 일으킵니다. 겨울잠을 자지 않는 다람쥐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람쥐들이 겨울잠을 자고 있는 일본 다람쥐들의 식량을 뺏어먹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일본 다람쥐들은 겨울잠을 자다가 겨울을 버티지 못하고 개체수가 감소를 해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남부지방에 있는 다람쥐들이 그곳에 많이 활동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책의 기록으로만 전달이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건 뭐 좀 애국심이 있는 다람쥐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뭐 국가적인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우리 다람쥐들이 왜 겨울에 사나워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겨울잠을 자고 있는 다람쥐들의 음식마저도 이렇게 훔쳐갈 정도로 우리 다람쥐들은 먹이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이 먹이가 없으면 추운 겨울을 날 수가 없어요. 온 세상이 눈으로 덮여버리면 바닥에 뭐가 있는지 아무리 후각이 발달한 다람쥐여도 음식 냄새를 잘 맡을 수도 없을 뿐더러 추운 겨울에는 건조해지고 동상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감수하고 먹이를 찾아 떠나는 겁니다. 미리 집에 저장해뒀던 음식이 많이 있고 음식 저장을 할 수 있는 창고를 만들어 뒀다면 정말 안전한 겨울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내 구역에 있는 음식들을 서로 쟁취하기 위해서 전쟁 아닌 전쟁을 벌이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오는 시기에는 독이 있는 곤충이나 뭐 뱀, 이런 파충류들, 두꺼비 이런 애들이 활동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새들 또한 우리 겨울 나기 위해서 굉장히 사냥을 많이 다닙니다. 그럼으로써 다람쥐가 조금이라도 더 조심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겠죠? 이런 것들이 야생성으로 남아있어서 지금 이렇게 애완용으로 길들인 우리 다람쥐들도 그런 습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우리 다람쥐들이 공격을 하는 건, 그리고 공격성을 띠는 건 여러분들이 싫어서 여러분들이 미워서가 아닙니다. 그냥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격성을 띠는 거예요. 난 너가 싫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람쥐들에게 물렸을 때, 아니면 먹이를 주는데 다람쥐가 뭐 공격성을 띈다, 막 공격을 한다, 이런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얘 버릇없네, 얘 기분 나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말 친했던 우리 해솔이와 우디가 왜 공격성을 띠는가? 바로 제가 촬영을 했던 장소는 항상 여기가 해솔이 집이에요. 지금 여기가 해솔이 집인데 여기에 주로 음식물들을 보관하고 있겠죠. 그리고 제가 촬영했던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집이 바로 아래에 있죠. 자기가 음식을 보관해둔 창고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여긴 내 구역이야. 너 여기 오면 안 돼.
이유는 말할 수 없어. 하지만 여기 오면 안 돼. 여기는 내 구역이야. 빨리 나가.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는 이 보금자리와 가까이 있지도 않았고 다람쥐가 평소에 음식을 먹던 곳이었고 뭐 밥그릇이 가까이 있지도 않았는데 저를 공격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그 주변에 음식물을 숨겼거나 아니면 거기 관련된 길이 있거나 가까이 있었거나 아니면 우리 다람쥐가 이 구역까지는 내 구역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나워지는 이유 두 번째입니다. 다람쥐를 혼자 키우는 집은 좀 그런 모습이 덜 보이는데, 저처럼 다람쥐가 이렇게 한 마리 이상이거나 아니면 여기 보이시는 뭐 햄스터를 집에서 키우고 있다. 이거는 좀 사람보다 우리 다람쥐들이 조금 더 냄새를 잘 맡기 때문에 냄새로도 알 수 있고 시각적인 정보로도 저거 뭐야, 내 구역에 다른 동물이 있어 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우리 다람쥐들은 사람과는 분노 표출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사람 같은 경우는 분노를 일으킬 때, 화가 났을 때 너 일로 와, 화가 난 대상에게 화를 내는데, 다람쥐들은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사물이든 동물이든 움직이는 건 모든 거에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해요. 실제로 우리 다람쥐들 돌보다가 제가 건들지도 않고 그냥 뭐 지나가는 우리 우디의 모습을 보고 화가 난 해솔이가 저를 깨물어서 이렇게 영광의 상처를 남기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다람쥐가 정말 무서운 이유 중 하나예요. 자, 그럼 다람쥐가 왜 화를 내는지 그리고 왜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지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시청해주시는 1분 1초가 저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질문이나 제보가 하고 싶으시다면 이메일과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왁겨였습니다. 감사합니다.